근데 이거 몰 어떻게 구하죠? 여기서 주어진 게 분자량분의 현재 질량도 되는데 현재 질량이 없어 지금. 그래서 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가능하면 그냥 리-, 그냥 몰로 합시다. 어, 여기 몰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인데 부피는 뭐여야 된다? 리터여야 된다. 그러므로 영 점 이 곱하기 천분의 오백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럼 얘 이분의 일이고, 즉 이분의 영 점 이니까 영 점 일 몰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질량을 구하래. 그러면 이제 아, 몰 구하는 첫 번째 공식 쓰는 거죠. 또 이거는 분자량분의 현재 질량이야. 그러면 몇, 몇 그램? 십팔 그램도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몰 구하는 두 가지 공식을 섞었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유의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제, 어, 이거, 이거 해야 돼. 자, 탐구자료창 영 점 일 몰농도 황산구리 수용액 만들기. 이건 실험이에요. 갈게요. 자, 얘가 예를 들어 어떤 영 점 일 몰농도짜리 뭘 만든대, 수용액을. 그러면 이거 설계하기 얘를 어? 몰농도는 몰 per 리터니까 전체 용액 일 리터 하고 여기다가 이 황산구리, 황산구리 씨유에스오포예요. 황산구리를 영 점 일 몰 딱 넣으면 영 점 일 몰농도 되는 거 아님? 그쵸? 그래서 처음에 준비해야 되는 게 얘 영 점 일 몰을 준비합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면 이게 몇 몰인지 알아요? 모르잖아요. 얘, 얘 일 몰 가져왔는데 일 몰 어떻게 알아? 그치? 얘 그램으로 바꿔야지. 얘 몇 그램이야? 일 몰 영 점 일 몰은. 자, 얘 화학식량을 줍니다. 그래서 이백사십구 점 칠인가? 이백사십구 점 칠이래. 얘 분, 화학, 분자량 아니네. 화학식량이 아, 또 시작이네. 이백사십구 점 칠이래. 그럼 어떻게? 영 점 일 몰 몇 그램이야? 그치? 화학식량 뜻이 원래 일 몰의 질량이야. 그치? 이게 제일 중요하댔어. 일 몰은 이거니까 어, 영 점 일 몰만 필요하면 이십사 점 구칠 그램이네. 처음에 이십사 점 구칠 그램을 잽니다. 이제 이렇게 해갖고 그렇죠? 이거 준비해요. 실제 이거 그걸로도 해요. 여러분 수행평가로도 할걸? 할 수도 있어. 아마 기말쯤 할걸? 그래서 얘 계산해서 이제 비커에 담아. 비커 어떻게 생겼는지 알죠? 비커는 이렇게 생긴 게 비커죠. 네. 측정하고 여기에 적당량의 이제 물을 부어요. 막 일 리터 붓는 거 아니야. 조금만 부어요. 그다음 녹여. 저. 섞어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깔때기를 이용해서, 왜 깔때기로 하냐면 이게 새 나갈까봐 깔때기로 해서 부피 플라스크에 넣습니다. 자, 얘가 부피 플라스크예요. 알아두세요. 문제에서 많이 나와요. 밑에 이 둥그런 거는 부피 플라스크라 부릅니다. 왜 이렇게 둥그러냐면 잘 섞으려고, 이렇게 흔들어서 섞으려고 둥근 거예요. 자, 근데 얘는 몇 리터짜리? 최대 일 리터짜리 부피 플라스크에 넣었어요. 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 일 리터에 눈금이 있어요. 이렇게 딱. 이렇게. 그래서 처음에 얘네를 넣어. 자, 그 다음에 증류수로 비커를 씻어 비커에 묻어있는 용액까지 넣는다. 이게 남아있잖아요. 이렇게 딱 하면 여기. 그러니까 물 더 넣어. 헹궈. 또 넣어. 헹궈. 넣어. 계속 넣어. 다 들어갈 때까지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기에 물을 채워서 딱 어디지? 눈금선까지 증류수를 넣습니다. 눈금선이란 건 여기 일 리터 눈금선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영 점 일 몰 섞으면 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거 할 때 일단 얘 이름 뭐예요?
식기병.
이거, 이거 스포이드야.
어,
스포이트라네. 식기병이 뭐야?
닦는 거.
어떻게 생겼는지 알아?
옆에 나와 있던데.
그래? 잘 봤다. 이거예요. 이거 가끔 문제로 나와요. 막 식기 다음 중 뭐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막 나와 진짜로. 이게 식기병이야. 그냥 이렇게 생겼어. 그래. 이거 본 적 있어? 그래? 학교에서 불소 이런 거 안 해? <laughs> 나, 나 했는데 옛날에 불소병 이렇게 생겼는데 어쨌든 그래서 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귀찮게 하지? 그냥 여기다 일 리터 채워놓고 얘 그램 이렇게 가루로 이렇게 팍팍 타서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안 될까? 뭐가 문제일까 이거? 왜 물 먼저 넣고 가루 넣으면 안 될까?
음,
여러분, 여러분 컵라면 먹어봤어요? 먹어봤겠지? 자, 컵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눈금이 이렇게 있다 칠게, 눈금선. 그러면 여러분 라면 빼고 처음에 끓는 물 여기까지 물까지 넣고 라면 넣어? 왜 안 돼?
밑에서
넘치잖아. 이게 얘 부피가 있단 말이야. 똑같은 거야. 잘 봐요. 물을 먼저 일 리터 넣고 여기다 가루를 타면 얘가 일 리터 넘어요. 그럼 몰농도가 얘보다 적게 나오지. 그래서 안 된다. 이, 이 얘기예요.
음.
그래서 이게 그 얘기입니다. 황산구리 오수화물이 녹아있는 용액 전체 부피가 일 리터가 되기 때문이다. 물 먼저 넣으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됐죠? 자, 이제 그러면 농도 변환 연습을 하겠습니다. 이게 좀 어려워. 자, 먼저 예시를 보여줄 거고 그거에 해당하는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돼요. 자, 가자. 농도 변환이 좀 어려워. 첫 번째, 퍼센트 농도를 몰 농도로 변환하는 방법입니다. 자, 문제 보면 <clears throat> 화학식량 X래요. 도가 있대. A 퍼센트 수용액 밀도 이거 몰농도 구하래. 간다. 자, 일 단계. 일 단계는 비커를 그려야 돼요. 그림 그리기. 그냥 나, 내 맘대로 붙일게. 그림 그리기야. 자, 얘 A 퍼센트 수용액이 몇, 몇 그램 있는지 이런 거 안 알려줬어요. 그러니까 우리 맘대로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A 퍼센트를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여기 용질 A 그램 넣어놓고 전체 용액을 백 그램 한 다음에 하면 끝 아닐까? 그럼 이제 백분의 A 곱하기 백 해서 A 딱 뜨잖아. 이걸 먼저 만들어야 돼. 이게 일 단계야. 그럼 이 단계는 몰농도의 정의를 씁니다. 몰농도 식 쓰기? 뭐 뜻이냐면 몰농도는 뭐분의 뭐였는지 쓰는 거야. 밑에 뭐였지?
영, 에,
용액 단위 뭐 들어가죠? 그리고 리터. 위에는 용질 뭐 들어가죠?
영지, 몰.
몰. 이걸 구하면 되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여기는 용질 에이그램이 들어있죠?
네.
이거 뭘로 바꾸는 방법? 우리는 알아. 어떻게? 그램을 뭘로 어떻게 바꿔? 뭘 구하는 첫 번째 공식. 그래, 화학식량분의 현재질량으로 구하지. 화학식량 줬잖아, X로.
X.
그래서 화학식량 분의 현재 질량으로 구할 수 있어. 끝났어, 위에는. 위에는 이제 건들 것도 없어. 밑에가 좀 문제인데. 자, 여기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게 적합한지 잘 봐두세요. 갑니다. 자, 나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첫 번째, 얘를 일단 용액, 얘도 용액이고 얘도 용액이니까 얘를 갖다 써야 되죠. 백 그램을. 근데 백 그램은 질량의 단위예요. 우린 질량이 필요 없고 리터가 필요해요. 그걸 그램을 부피로 바꿔주는 그 장치가 밀도예요. 일단 환율 같은 거야. 그러니까 뭐 백 그램을 뭘로 바꿔줄게 이런 뜻이야. 근데 밀도가 지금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죠. 이게 뭔 뜻이냐면 일 밀리리터를 디그램으로 바꿔줄게 이런 뜻이에요. 밀도는. 그런데 이거를 그대로 곱하게 되면 단위상 잘 봐. 예를 들어 이건, 이건 쓰지 마봐. 여기에 밀리리터 그램이 들어가면 그램 제곱이 된단 말이야. 그럼 이게 안 되죠. 그램을 없애야 되는데 지금. 그래서 얘를 거꾸로 넣습니다. 밀도를 어떻게 넣냐? 저 뒤집어서 D그램 일 밀리리터로 넣는 겁니다. 그럼 일단 그램 날아가죠. 자, 근데 아직 이제 밀리리터야. 그럼 밀리리터를 리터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천분의 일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천 밀리리터가 일 리터야. 그래서 날아가면서 리터로 변합니다. 이게 첫 번째 방법. 이게 어렵다는 학생들이 있어. 이게 너무 헷갈려요. 싫어요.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요. 두 번째, 밀도는 어차피 부피분의 질량이야. 우리는 밀도 줬고 질량 그램 알고 부피를 구하고 싶어. 그러면 지금 D는, 밀도 D는 부피 밀리리터분의 질량이 백 그램 있는 거예요. 그럼 부피는 몇이다?
D분의 백 밀리리터고 여기서 천분의 일을 해주는 거죠. 리터 바꾸려면. 이 방법이 있고 그래서 넣, 넣는다. 이 둘 중에 골라요. 그래서 그래서 계산하면 끝납니다. 결론은 밀도 뒤집어서 넣고 천분의 일 해준다 이에요. 결론 어떻게든. 그치? 자, 그러면 연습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연습은 요 문제를 푸시면 돼요.